사실 브러쉬는 메이크업을 하는데 정말 정말 중요한, 얘한테 너무 길들여져 있어요, 이미지. 애교살에 진심이다. 이 브러쉬 뭐냐? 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어딜 가나 이 브러쉬가 꼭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아니 메이크업 할 때마다 진짜 브러쉬 정보를 꼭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메이크업의 디테일들을 진짜 잡으려면 도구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어 내가 화장이 좀 이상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도구 탓이 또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는 저도 정착한 브러쉬 템들이 있는데 이거 없이는 메이크업이 깔끔하게 나오기가 좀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잘 쓰는 브러쉬 top ten 순위를 좀 정해가지고 와봤는데요. 사실 도구가 정말 많은데 이 열 개만 추려서 가지고 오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top ten 안에 들지 못해도 번외로 잘 쓰는 것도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 순위권에는 없지만 어 이것 좀 괜찮다 하는 것들 소개를 드리자면 이거는 피카소에도 있고요. 이 스파츌로 브러쉬 많이 아시죠? 파데 브러쉬로는 이거 좀 괜찮다고 느끼는데 이거보다 좀 저렴한 게 웨이크메이크 거가 있거든요. 브러쉬 디자인은 웨이크메이크나 피카소나 똑같은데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 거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파데를 묻혀가지고 쓱쓱 펴 바르면은 진짜 얇게 아주 밀착력 있게 파데가 발라지거든요. 근데 파데 브러쉬로는 이게 진짜 손이 많이 가지긴 하더라고요. 스파츌로 말고 브러쉬 쓰고 싶은데 뭔가 깔끔하고 얇게 깔리기 좋은 그런 파데 브러쉬 찾고 계신다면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퍼프는 이거 잘 써요. 더분 거. 얘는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잖아요? 그러면 다 이 스펀지를 쓰시는 거예요. 근데 얘가 밀도가 남달라요. 보통 스펀지가 한 번 쓰면 버려지는 스펀지가 많지만 세척해서 정말 여러 번 쓸 수 있는, 잘 찢어지지 않는 되게 좋은 스펀지더라고요. 이게 올리브영에도 이번에 들어왔는데 헤메코랩에서 제일 구매를 많이 했고 직잭 뷰티에도 이번에 있더라고요. 여러 개 구매해놓고 사는 편인데 얘가 아주 탄력감이 장난 아니고 물 먹이면 좀 커져요. 그 상태에서 파데 올려도 진짜 촉촉하게 밀착력을 더 높여주는 이 텐션감이 진짜 남다르거든요. 헤메코랩 추천템 영상에서 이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괜찮습니다. 일회용으로 막 쓰기 좋은 스펀지를 그럼 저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필리밀리 거 있잖아요. 요거 막 쓰기 좋은 스펀지 요것도 괜찮아요. 이거는 제가 쇼츠에서도 좀 많이 보여드렸는데 스튜디오 십칠 애기궁뎅이 퍼프. 밀착력을 좀 높이고 싶다 할 때는 이거에다가 미스트를 살짝 먹여요. 약간 좀 매트한데 착 붙는 그런 쿠션이라든지 그런 파데를 미스트를 살짝 먹인 다음에 파데를 톡톡톡 두드려주잖아요. 밀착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 진짜 이 퍼프를 너무 잘 씁니다. 그리고 또 이제 메이크힐 제품 중에 조그만한 게 또 나왔어요. 이거 이렇게 그래서 케이스도 있거든요. 저는 이거 좀 다양하게 쓰는데 컨실러 같은 거 바르고 미세한 부분을 톡톡 쳐줄 때라든지 요즘에 크림 타입의 치크가 많잖아요. 그런 거 밀착시켜서 올려줄 때 이게 너무너무 좋아요. 크림 타입이나 약간 촉촉한 제형의 블러셔를 손으로 올리면 웬만한 스킬이 있지 않고서 완전 깔끔하고 베이스가 막 아예 안 까지고 이렇게 바르기 좀 어려워요. 그래서 도구를 쓰는 게 좋은데 저는 이걸로 촉촉 블러셔 올려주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얘도 세척하면서 되게 오래 쓸 수 있어가지고 촉촉한 블러셔 같은 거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거 꼭 써보세요. 이거는 제가 진짜 잘 쓰는 건데 에스쁘아 제품이에요. 요 한쪽은 실리콘 팁이 있고 한쪽은 이렇게 브러쉬 타입으로 되어 있는 멀티 립 도구거든요. 촉촉 립이든 블러 립이든 둘 다 잘 써요. 촉촉 립 올리기 전에도 블러로 베이스 까는 경우가 많은데 실리콘 팁 쪽으로는 촉촉한 제형을 올려주는 게 좋고 브러쉬 타입으로는 블러한 제형을 펴발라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둘 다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얘 저는 편해가지고 얘를 잘 쓰는데 가격이 좀 비싸긴 해요. 이게 만 육천 원이거든요, 세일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 하나 들고 다니기 좋아서 얘를 잘 쓰지만 저는 뭐 가격을 좀 따져요 하시는 분들, 얘는 립 브러쉬고 이런 실리콘 팁도 이렇게 또 따로 판매를 하기도 해요. 저는 이런 실리콘 팁만 원해요. 이런 타입의 그냥 립 브러쉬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하시면은 이거 하나하나씩 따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요즘은 이런 브러쉬를 증정으로도 많이 줘요. 저도 이거 증정으로 받았고 이것도 증정으로 받은 거거든요. 립 카테고리 들어가가지고 증정 이렇게 검색하면은 이런 것들을 또 증정으로 넣어주는 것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증정으로 받으시는 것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저는 이거 하나로 갖고 있는 게 조금 더 편해서 이것도 보여드려 볼게요. 제 메이크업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요. 수아도르의 에스 삼십사 번 이런 브러쉬인데 글리터를 여기 앞에 콕 아니면 애교살에 콕콕 이렇게 올려주기가 너무 좋아서 너무 잘 쓰거든요. 얘가 가격대가 사실 좀 있어요. 가격대가 있어도 몇 개 가지고 있었던 제품인데 왜냐면 이게 글리터 올라가는 밀착력도 되게 좋았고 가격만 하는 것 같은데 조금 비싸지만 저는 너무너무 잘 쓴다. 번했는데 조금 많죠. 마지막은 이겁니다. 얘는 안씨 브러쉬라는 브러쉬예요. 제가 이 안씨 브러쉬는 정말 안지 오래된 브러쉬고 진짜 잘 쓰는 브러쉬입니다. 블러셔 브러쉬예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좀 거칠거든요. 브러쉬 자체는 부드럽지만 짧은 것부터 긴 것까지 되게 다양하게 커팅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baked 타입의 발색 잘 안 되는 블러셔들 있잖아요. 긁어서 발색을 높여주는 그런 브러쉬거든요. 특히나 크리니크 블러셔 같은 거 있잖아요. 걔가 발색이 좀 잘 안 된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브러쉬를 이걸로 꼭 바꿔보세요. 얘가 가격이 없지는 않을 거예요. 하나 사놓고 너무 잘 써서 재구매를 했습니다. 블러셔 진짜 많이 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 꼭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넓은 면적이기는 한데 크리니크 치크 같은 게 수채화 타입이다 보니까 엄청 붉어지고 그러지도 않았어요. 꼭 갖고 계시길 바랍니다. 그럼 드디어 이제 top ten 소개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잘 쓰는 브러쉬 십 위는요. 노베브의 corrector 브러쉬거든요. 요즘에 correcting 제품들을 좀 써보고 있는데 다크서클이라든지 코 주변에 붉은기라든지 그런 것들 커버할 때 브러쉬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 촘촘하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모공 사이사이 밀착력 있게 잘 펴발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로 썼을 때 브러쉬 언니 그거 뭐예요? 물어보시는 분들 꽤 많더라고요. 파데 같은 것도 이런 코 같은 거 미세하게 터치해줄 때도 괜찮은 거예요. 필리밀리에도 모공 브러쉬 유명한 거 하나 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도 잘 잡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저는 이거 corrector 브러쉬 진짜 진짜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세일을 한다거나 할 때는 이거 꼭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저 얘를 몇 개를 가지고 놓고 쓰고 있는데 corrector 브러쉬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에뛰드 쉐딩 갖고 계신 분들은 증정으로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 요 쉐딩 브러쉬, 턱 쉐딩 브러쉬. 턱 쉐딩 브러쉬는 얘가 너무 잘 만들어진 브러쉬라고 생각해요. 비슷한 브러쉬가 많지만 제가 얘를 진짜 오래 썼거든요. 얘 나오자마자부터 계속 쓰는 것 같은데 기본으로 무난한 턱 쉐딩 브러쉬 추천해주세요 하면 전 진짜 이거예요, 이거. 이거 없으면은 약간 다른 턱 쉐딩으로 하면 익숙하지가 않다고 해야 되나? 얘한테 너무 길들여져 있어요, 이미 저는. 그래서 턱 쉐딩 브러쉬는 에뛰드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팔 위도 에뛰드 거거든요. 팔 위는 에뛰드 contour 브러쉬 삼 호예요, 삼 호. 이거 생각보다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얘가 되게 이렇게 작게 생겼어요. 여기 애교살에 쉐딩 넣어줄 때 쓰셔도 되는데 뒤쪽에 음영 넣어줄 때 있죠? 그럴 때 넣기 너무 좋고 여기 삼각 좀 채울 때라든지 그럴 때 쓰면은 너무너무 좋은 그런 브러쉬예요. 제가 얘를 몇 개를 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제가 한 열 개를 샀어요. 너무 잘 써가지고. 지금까지 구 위, 팔 위, 칠 위가 contour 브러쉬거든요. 쉐딩은 정말 브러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쉐딩을 잘못 넣으면 인위적이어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contour 브러쉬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 그중에서 칠 위는 바로 노베브의 스몰 노즈 브러쉬입니다. 제가 진짜 이거 없으면 코 쉐딩 넣는 게 너무 힘들 지경이에요. 최근에 또 샀거든요. 저도 한 다섯 개 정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잘 쓰기 전에는 태그 거! 근데 얘가 태그 브러쉬보다도 조금 더 작거든요. 저는 좀 사람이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코 쉐딩할 때 전반적으로 다른 브러쉬를 쓰면 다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얘도 저한테는 조금 쉐딩을 넣잖아요? 그러면 영역이 자꾸 너무 침범이 되는 느낌? 그래서 이런 스몰 노즈 브러쉬가 너무너무 저한테 필요했어요. 얘가 딱 제 코 사이즈에 맞게 너무 쉐딩이 잘 들어가줘서 쉐딩 브러쉬 생기면서 더 섬세하게 코를 조각낼 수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저한테는 요즘 없어서는 안 되는 쉐딩 브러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옛날 쉐딩한 거 보면은 확실히 이게 브러쉬의 문제가 좀 있었구나라고 저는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좀 의외의 제품일 수도 있어요. 필리밀리 에스 팔백팔십육 호 브러쉬입니다. 이거 나겸쌤이 만든 브러쉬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잘 쓰는데 얘도 한 다섯 개 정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블러셔 브러쉬로 써도 되고요. 파우더 브러쉬로 써도 되고요. 하이라이터 피부 표현 광나는 느낌으로 연출해주고 싶다라든지 여기 요즘에 화이트 파우더로 약간 볼륨 같은 거 넣어줄 때라든지 얘로 쓰면 진짜 좋아요. 옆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앞에서 보면은 여기는 좁은데 점점 이렇게 넓어지는 여기가 딱 얘가 맞아 떨어져요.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는 정말 멀티로 사용이 가능한 브러쉬예요. 파우더 쓰기 좀 답답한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파우더 브러쉬 좀 큼지막한 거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턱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브러쉬보다 브러쉬 여러 개 써봤는데 나 좀 새로운 브러쉬가 필요하다, 세밀한 터치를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브러쉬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이라이터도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 하면서 올려주는 편이거든요. 그럼 되게 잘 올라가요. 불타는 고구마 되지 않게 여릿하게 블러셔 넣어주고 싶을 때 요거 한번 써보세요. 특히 여기 콧잔등 쪽 거기를 너무 세게 올리면 여기가 확 더워 보이죠? 살살 쓸어주면 그 느낌만 싹 넣어주면서 블러셔로 이 콧등에 올리는 걸 망치지 않게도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글리터 올리는 거, 특히 애교살 글리터 올리는 거 좀 진심인 편인데 얘도 몇 개를 산지 모르겠어요. 세일할 때마다 하나씩 꼭 사두는 편이거든요. 필리밀리 오백십사 번 브러쉬입니다. 여러분 진짜 여기 애교살에 탁탁탁탁 글리터 이렇게 똑똑똑똑 찍어줘도 예쁘고요. 여기 눈 앞머리에 콕콕콕콕 섬세하게 터치하기도 좋고요. 애교살에 진심이다, 나 글리터 사용하는데 진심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브러쉬 추천드립니다. 애교살에 쓰기 너무 좋은 브러쉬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거 진짜 없으면 안 돼요. 얘가 있으면 조금 더 애교살 섬세하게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브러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두 개는 우열을 좀 가리기가 힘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노베브의 아이라이너 브러쉬고 하나는 화홍 브러쉬. 둘의 쓰임새가 달라요. 특히 이 노베브 아이라이너 브러쉬는 여기 애교살 여기 밑에 있죠. 여기 그리기에도 너무 좋은 정말 스몰 사이즈의 아이라이너 브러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써본 것 중에 진짜 섬세한 느낌의 뒤쪽에 음영 넣어주거나 라인 풀어줄 때 쓰기에도 너무너무 괜찮은 그런 아이라이너 브러쉬입니다. 그래서 요즘 메이크업 할 때 좀 디테일이 안 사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몰 아이라이너 브러쉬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아요. 앞트임 같은 거 할 때도 이런 섬세한 브러쉬로 쓰는 게 정말 좋거든요. 조금 힘이 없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왜냐면 얘가 되게 작거든요. 젤 라이너 같은 거는 화홍엠 얘를 추천드립니다. 얘가 여러분 점막 채울 때도 정말 정말 좋고요. 여기 뒤에 꼬리 뺄 때 젤 라이너 같은 걸로 싹 빼줄 때도 정말 정말 좋아요. 여기 언더에 음영 넣어줄 때도 얘가 딱 사이즈가 괜찮아서 영상에서 또 많이 많이 보여드렸던 브러쉬인데 얘는 쿠팡에서도 시키면은 금방 옵니다. 제가 이번에 이 브러쉬 또 샀잖아요. 이거 비오브의 치크 브러쉬. 쓸 때마다 물어보는 그런 브러쉬. 특히 외국인 분들이 영상 보면은 이 브러쉬 뭐냐 영어로 꼭 달아주시거든요. 그 정도로 브러쉬의 디자인이 좀 특이하다고 외국인 분들도 느끼시나 봐요. 저는 블러셔 브러쉬로도 너무 좋지만 파우더 타입의 어떤 거든 활용하기 나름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고 여기 뒷부분 있죠. 여기로 이렇게 한번 경계 풀어주는 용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저는 갖고 있는 블러셔가 정말 많아요. 블러셔를 좀 다양하게 쓰는 편이라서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아 진짜 이 블러셔 브러쉬 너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블러셔 브러쉬예요. 저는 메이크업에서 블러셔를 빠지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블러셔 브러쉬 많이 써보고 블러셔 브러쉬 좋아하는데요. top 쓰리로 소개드릴 수 있을 만큼 잘 써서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이 브러쉬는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top 투까지 올라간 브러쉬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요즘에 이게 없이는 메이크업을 하기 힘듭니다. 필리밀리 S에 있는 하이라이터 듀오 브러쉬예요. 이번에 상은쌤이랑 공동 개발한 브러쉬거든요. 이렇게 두 개에서 만 오천 원대인데 가격적으로도 너무 괜찮다고 생각하고 퀄리티가 조금 더 좋은 브러쉬가 필리밀리 S가 붙어요. 이게 진짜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세트인데 제가 메이크업에서 그래서 맨날 이 브러쉬는요 하이라이터 듀오 브러쉬에 있는 뭐 무슨 브러쉬예요 맨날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제가 어떻게 쓰냐. 얘도 하이라이터 이렇게 올릴 때 쓰기도 하고요. 볼륨 꺼져 있는 데 있죠. 파우더로 올려줄 때 이거만한 게 없어요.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것만 네 개인데 사실 더 있습니다. 그 정도로 애정하면서 쓰고 있다는 사실. 요즘에 볼륨 파우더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그런 거 올릴 때 브러쉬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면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이라이터도 이걸로 올리면 좀 잘 올라가거든요. 가끔 이제 제형에 따라서 오히려 조금 더 텁텁하게 표현되는 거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말고는 웬만해서는 이걸로 다 예쁘게 저는 표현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세트인 요 브러쉬 있죠. 여기 코에 하이라이터 약간 섬세하게 터치해줄 때도 좋고요. 눈 앞머리에 하이라이터 올릴 때도 좋고 여기 애교살 터치해줄 때도 좋아요. 이 친구들은 올리브영 세일 기간이다. 그러면은 꼭 하나 구매해보시기를 추천드리는. 요즘에 무펄 하이라이터 있잖아요. 무펄 하이라이터 같은 거는 이런 걸로 쓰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러쉬는 뭘까요? 바로 이 브러쉬예요. 이게 레오제이님이랑 만든 브러쉬거든요. 그래서 얘가 나오자마자 사용을 했는데 얘는 몇 개 갖고 있는지 셀 수가 없어요. 저는 이 케이스를 매번 살 때마다 좀 잃어버리는 편인 것 같고 이게 이렇게 다섯 개가 세트예요. 제가 브러쉬 함 같은 게 되게 여러 개인데 하나씩 꼭 들어있고 집에도 이 브러쉬가 있고 제 파우치에도 이 브러쉬가 있고 어디를 가나 이 브러쉬가 꼭 있어요. 너무 그만큼 잘 쓰고 메이크업의 퀄리티를 정말 높여준다고 생각하는 그런 브러쉬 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추천하는 제품들 중에서 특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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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메이크업에 입문해서 브러쉬를 사야 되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께는 이 브러쉬를 꼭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베이스 브러쉬부터 포인트 브러쉬, 블렌딩 브러쉬, 라이너 브러쉬, 또 이렇게 섬세하게 터치해주기 좋은 그런 브러쉬들이 다섯 가지로 들어가져 있는데 이런 퀄리티에 이런 가격인 브러쉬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여러분. 필리밀리에 만 원대 브러쉬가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그건 별로 그렇게 비추하고 싶어요. 그냥 조금 돈 더 보태서 그냥 이 프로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브러쉬를 저도 여러 개를 써봤지만 이만한 가성비 제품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섯 가지만 있어도 진짜 메이크업이 잘 되거든요. 오늘 메이크업도 저 브러쉬 세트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 그동안의 이런 브러쉬 정보들 담은, 그리고 또 제가 아끼는 도구별로 이렇게 top ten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좀 재밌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순위까지 매겨봤어요. 저는 이거 말고도 더 많은 브러쉬를 써보고 있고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브러쉬 저에게 또 영업해주실 브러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오늘 메이크업 정보입니다. 일단 립 궁금하셨나요? 누그레이의 누글로이 리퀴드 토슈 컬러를 발랐습니다. 토슈. 이렇게 약간 좀 미지근한 그런 컬러거든요. 이런 색으로 발색이 되고요. 얘가 생각보다 엄청 glowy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투명 글로스를 올렸습니다. 투명 글로스는 그냥 아무거나 바르시면 되는데 이 하이라이터는 애프리콧 듀. 오늘 메이크업은 여러분 홀리카 홀리카 이거 피스 섀도우 리뷰하려고 그중에서 룩을 다섯 가지 정도 보여드리는데 그중에 한 룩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몇 피스를 보여드리면 일단 이거 하이라이터는 애프리콧 듀, 애교살은 이거 샌들릿이라는 글리츠 파츠랑 애프리콧 듀를 섞어서 글리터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블러셔는 피치 오트라는 컬러를 올려줬는데 오늘 조금 더워서 히터를 살짝 틀었는데 지금 제가 약간 홍조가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피치 오트랑 제 홍조가 살짝 섞였다. 그리고 여기 눈두덩이 위에 여러분들이 좀 어, 어떤 거예요? 하실 만한 거? 피치 우롱티. 그 나머지 조금 더 섞여있는 컬러들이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궁금하실 만한 것들은 이 정도고 메이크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다음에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속눈썹은 낫유얼스 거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정보까지 끝!